봐봐요. 오백삼십이 번. 자, F가 X에서 Y로 가고 이렇게 되는 오른쪽 행이 갖고 G도 X에서 X로 간대. 근데 이건 뭐야? 교환법칙 성립한다는 거네. 그죠? 지 일이 삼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하라 그랬네. 그죠?
예.
그러면 요게 일이잖아, 일. 그럼 여기도 일 대입해봐. F 합성 G의 일하고 G 합성 F의 일하고 똑같아요, 안 똑같아요?
똑같아요.
근데 지 일이 얼마래?
삼,
이게 삼이니까 에프 삼이죠.
예,
그죠? 에프 일은요? 여기 있네요, 에프 일. 에프 일은 얼마예요?
이,
이네요. 그럼 지 이가 되네요. 맞아요, 안 맞아요? 그러면 에프 삼은요?
사.
사. 이게 사네요. 그럼 지 이가 사라는 뜻이네요. 나왔어요, 안 나왔어요?
넣었어요.
응?
네.
그럼 얘가 사네요? 맞죠?
예.
지 사만 구하면 돼. 자, 이 대입 봐봐요. F 합성 G의 이를 해봐요. 그러면 에프 이는 얼마예요?
이,
삼이죠? 지 삼이네요. 어, F의 지 이예요. 지 이가 여기 나왔어요. 얼마예요?
사,
그럼 얘 G, 에프 사네요. 맞아요, 맞아요.
네.
그럼 지 삼은 얼마예요? 에프 사니까
일.
일 나왔네요. 그죠? 근데 에프 사, 지 사를 구하는 거니까 아직 안 나왔잖아. 자, 삼 대입할 거야. F 합성 G의 삼. G 합성 F의 삼. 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아요.
자, 그러면 지 삼 나왔어요, 안 나왔어요?
넣었어요.
그럼 에프 일이죠.
이,
일이니까. 얘는 에프 삼 나왔어요, 안 나왔어요?
넣었어요.
에프 삼 얼마예요?
사,
에프 일은 얼마예요?
사, 이,
지 사 나왔어요, 안 나왔어요?
넣었어요.
이죠?
일, 이.
답은 얼마예요? 음. 자, 일, 이, 삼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뭔가 나오기 시작하네요. 가능하죠? 음, 해보세요.